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참 오랜만에 뵙지요.
아, 그러네요.
예, 제가 지난번에 팔월 일일 날 문자를 드렸죠.
예, 예. 팔월 이일 날 문자 받고 이일 날, 이일 날 바로 예, 약 가지고 와서 삼 일 날 이제, 예, 고구마 살포하고, 그리고 이틀, 이틀 보니까 조금 말라 들어가는 거더라고.
처음 살포하고, 예, 예. 그 다음에 예. 아, 처음 쳤는데도 말라 들어간단 말이죠.
예, 예, 예. 그 다른 거 혼용 안 하고 고구마 쳤는데, 미생물 고구마 쳤는데, 그래, 예, 삼 일 날 치고, 육 일 날은 이제 그, 저, 농약, 그, 뭐, 그 살균제 이어가지고, 살충제하고 이거 혼용해갖고,
느낌에. 예, 예. 예, 예. 아, 처음에는 고래 느끼셨고, 예, 예. 정상적으로 농약하고 혼용해서 이 차 살포를 했고, 육 일날, 에, 삼 일날 일 차 살포하고, 육 일날 이 차 살포하고, 삼 차 살포는 며칠, 아,
이 차, 사, 그 육 일 날, 삼 일, 이제 육 일 날 이 차 살포하고, 그때, 그때 이모, 저, 우로 탄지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세 분을 쳐다서 구 일 날 또 삼 차, 삼 차 할 때도, 예, 그때 약, 약하고 같이 섞고, 예, 섞고 쓰고, 삼 차 섞고, 그래 보니까 확실히 이래 좀 말라고, 말라 들어가서, 그래서 사 차는 팔 일, 십칠 일 날, 팔 일 만에, 그때 이제 여 농약하고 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오 차는 그 반짝이 깔고, 이제 좀 이따가 수확할 머리, 이건 이제 미생물 고구마, 그거 뭐 쳐다보면 관계가 없다니까.
예, 예, 예. 삼 차. 그때는 약하고 섞었습니까? 이것만 쳤습니까? 아, 섞어서 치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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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철라고,
농약 잔류 검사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반사필름 깔고 수확 직전 사이에 상황 봐서 치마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오늘 이제 이 필름, 이제 반사 필름 깔고, 이제 이 봐서, 이제 요 장마가 끝나면은 한, 그러면 팔 일이나 구 일새나 됐기라요. 그, 예, 그때 요 한번 치고 색 나면 뭐 수확하려고.
아, 예.
그, 이게, 그, 그전에는 작년 같은 해도,
아, 그래 생각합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러면 요 사과 한 몇 프로, 탄저가 작년에도 왔습니까?
예, 예, 작년에 탄지가 왔어요. 그래서 따내고, 따내고 해도 한 오십 퍼센트밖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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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을 못했어요.
아, 아, 작년에 수확을 오십 퍼센트 했다.
예, 오십 퍼센트도 오히려 못했지 겨우.
그럼, 아, 오십 퍼센트 이하로 했고,
근데 금년을 봐서는 현재까지는 뭐 더 번지지는 안 하고 확실히 더 안 번지고, 이대로면 아무래도 뭐 작게 잡아도 칠십 퍼센트는, 칠십 퍼센트는 게, 예, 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수확을 안 보겠나.
아, 최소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수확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예.
근데 우로 이모 그때 요 약, 사장님한테 요 약을 가오기 전에 우로 탄지가 그냥 벌써 십 퍼센트나 그 십오 퍼센트나 탄지가 와버렸어.
아, 예. 예, 예.
그걸 따내고 나서 그걸 치고 나서는 더 이제 번지도 않고, 지금 보다시피 뭐 이거, 이거 뭐 저, 파래, 점 하나 없고 깨끗해요.
예. 지금, 지금 요 한번 보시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가 지금 다 네 번 살포했는데 살, 완전히 이게 균이 죽고 말라 들어가잖아.
예. 말라도. 예.
그죠?
예. 그런데 이, 요, 저, 저, 그전에는 농약을 치면은 하나 탄저에 들면 그 옆에 기 며칠 한 삼, 사 일 있다 보면 또 번지는데, 요거는 탄저를 든 걸 그대로 안 따고 내, 내 또 실험삼 내 또 보니까 그래도 그 옆에 기 멀쩡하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확실히 이게 저 탄저를 잡아주는구나, 그 느끼지요.
예. 예. 예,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탄저 든 거 위에나 밑에 따 내린 지가 며칠 안 됐잖아요.
그렇지.
지금 그러면 한 우리 살포하는 거 몇 번 치고 이거 다 따내렸습니까?
위에 따 내려오는 처음에 한번 치고, 아, 그 뒤에 이제 세 번, 세 번 치고,
예. 세 번 치고부터 이제 탄저 든 거를 제거하기 시작했죠.
예, 더 안 번지기 때문에, 예, 더 안 번지고 이제 땅에 좀 따, 따서 이제 따 내리고, 그래서 이제 저, 네 번째는 이제, 그러니까 따내고 성한 것만 치고, 예, 그리고 지금 와서는 보다시피 뭐, 아직은 이제 멀쩡하게 탄이 되는 게 눈에 안 보여요.
예, 더 안 번지기 때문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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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직.
예, 예.
그러니까 한번 따, 따내고 나서는 지금 깨끗해요.
예.
그,
제가 봐서는 농사를 정말 잘 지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거는 모르겠는데, 뭐,
<laughs> 연세가 높으신데도 뭐 또 이게 농사 일기도 뭐 벌써 몇 년째, 지금 몇 년째 쓰고 계신다 했습니까?
예. 농, 농사 일기를 제가 근 한 삼, 사십, 한 사십 년 정도.
사십 년 정도 농사 일기를 쓰신단 말이죠.
예, 예. 내가 이거 사과농사 짓기 전에도 농사 일기에서는 내가 올해 팔십 하나인데, 예.
야, 아, 예. 예, 예.
그래서 농사 일기는 이거 농촌에 있으면서는 농사 일기는 필히 꼭, 예, 예, 농사일기를 써야 돼.
써야, 이제 써야 농사 짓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
네, 그래서 내년에는 안 된 건 이러이러한 게네 안 됐더라.
예, 예.
좋은 점은 이러이러한 게 좋더라.
예, 예.
남, 내년부터는 이걸 좀 시정을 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올해도 이걸 이제 사장님한테 그 미생물 가고 나서 뭐 이제 자신을, 자신감이 좀 생기는 게라.
예. 예. 아, 예.
이거 뭐 작년 뭐 올해도 이래 좀 계속 위에서 내려와서 계속 내려오면 배내고만 뭐 가을에 뭐 부사나 뭐 심을까 싶지만, 그래 이제 올해 이걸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후년부터는 좀 이제 일찍 좀 미리 예방을 하고 이러면은 거기가 백 퍼센트는 안 돼도 구십 퍼센트는 뭐 수확 안 하겠나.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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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건 뭐 십 퍼센트는 탄지가 않아도 그건 뭐 재해로 뭐, 뭐, 예, 예, 뭐, 뭐, 새도, 예, 새도 좋고, 새도 좋고, 뭐, 이렇기 때문에, 예, 그렇지.
예. 예, 예. 예. 냉해라든지 우박이라든지 뭐 태풍이라든지 새라든지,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최소한 십 퍼센트는 나가시더라도 탄저병만 막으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수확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말이죠.
구십 퍼센트는 뭐, 예. 홍로 이거는 탄저가 문제지.
예.
탄저만 막아주면은, 이거는 뭐, 이것도 추석 사과기 때문에 값도 항상 그, 괜찮고, 아, 그래서 이거 훈련부터는 자신감이 좀 생기지.
예. 예. 예, 예. 아이고, 뭐 그것만 해도 사실은 이게 뭐 가격을 떠나서 이게 비용 등하고는 별개로 이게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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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농사를 지으면서 꼭 돈을, 물론 예, 돈을 그다지만은 농사 짓는 사람이 여, 저, 저, 여, 곡식이 망하다 가면은 아주 그 참 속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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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뭐 돈을 떠나가고도 그런 이, 이게 뭐 아주 여, 여, 뭐 병충해가 없이 잘 되면은 돈을 적게 해도 풍작을 되면은 아유 뭐 이제 농사 짓는 사람은 그거 이상 더 바랄 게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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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
사장님, 이거 혹시 어디서 구입했는 건 아십니까?
뭐
이거, 이거 이제 우리 미생물 혹시 그 쓰, 이거 사용하신 거 이름은 뭔가 아세요?
이름을 적어놓긴 적어놨는데 많이
예. 어디에나.
아 어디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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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디에나 <laughs> 쓸 수 있다는 의미로 어디에나. 어디에나 카는 이제 그 구 리터짜리 말통하고 나머지 두 가지하고 세 가지 혼용해서 그렇게 나오는 거고, 혹시 사 어디서 구입했는 건 아십니까?
예, 예, 세, 세 가지 종류. 예, 뭐
아, 그 어디에나 하고 그 이거 살포하는 거.
아, 그, 저, 그거는 가지고 농약 사, 가지고 농약 종류 사서 구입해서, 예, 예,
예, 가조농약 종묘 사서 이제 아드님이 구해줘서 그래 했는데, 저는 궁금한 게 사장님은 다른 분들하고 달라서 다른 분들은 대체적으로 두 번 쓸 것만 많이 가져가셨거든요.
음,
근데 사장님은 처음부터 다섯 번 쓸 거를 쓰셨는데 왜 그렇게 다섯 번 쓸 거를 처음에 구입하셨습니까?
예, 예, 내가 볼 때는 다섯 번, 아니, 농사를 지 보면은, 이 그대로 이제 매, 매년 경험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한두 번 쳐갖고는 거의가 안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한 다섯 번은 보통 세 번 캔데 다섯 번 쳐, 쳐주면은 효과가 있다.
예. 예.
또 효과가 없더라도 다섯 번 치면은 효과가 없어도 그, 그거는 앞으로 희망이 없고, 다섯 번 쳐 효과 있으면은 희망이 있는 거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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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예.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게 좀 어떻게 하네, 이거 돈을 떼는가 첫째는 상품을 만들어야 돼요.
예. 예, 그렇죠.
상품을 만들어 놓으면 돈은 자동적으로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럼 상품이 안 되면은 그 뭐, 뭐, 농사 짓는 거 혼일잖아요.
예. 예, 예. 혹시 그 어디에나 하고 살포한 통은 어디 있습니까?
예. 예, 다 통은 지금 모아놓고 또 나머지기를 저, 저, 여, 쳐고 남아서 그 통에 받아다가 고추에도 심어, 살포했는데 고추 탄지가 싹 잡히더라고요.
아, 저 경운기 있는 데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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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추 탄저가 잡히예.
예, 예, 고추에도.
예.
그래서 고, 고추, 고추에도 그 탄지가 상당히 좋다.
예.
예, 농약제 있고 나머지기는 자꾸 여섯 통은, 여섯 통은 저, 그걸 여 치고 나머지기
예, 예. 홍로는 지금 이게 평수가 몇 평이나 됩니까?
요 홍로바 요 한, 한 사백 평.
예, 홍로밭 이거 전체 사백 평 되고 나무는 몇 그루 되는가요?
나무는 한 백구십 주에서 한 이백 주 가까이 있었더래.
한 백구십에서 이백 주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옆에 오니까 요거는 지금 시나노 골드죠?
예, 확실한 뭐, 신안호. 예, 예, 예.
아, 시날도 스위트. 예, 예.
아, 요게 이제 어디에나 통이다, 그죠? 아, 그래도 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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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제, 예, 우리 이제 요번에 살포하신 것들하고 뭐, 됐습니다.
예, 예.
안 찾아도 됩니다. 요, 요거 지금 시나노 골드, 요거도, 요거는 몇 번 쳤습니까?
요것도 똑같이 네 번.
요거도 네 번 쳤습니까?
예, 나는 이거 삼 일날 치고, 삼 일날 치고, 육 일날 치고, 구 일날 치고, 십칠 일날 치고.
예. 삼 일, 육 일, 구 일. 구 일하고 십칠 일 날. 아, 이거, 이거는 정말로 이게 탄저 병균도 다 죽었을 뿐더러 완전히 말라버렸네.
그래서 그, 예, 완, 완전히 말라 들어갔어요.
그죠?
예, 예, 맞아요.
꼬들꼬들하게.
예,
우리 가을에 저 감, 감 그거 반시, 뭐, 뭐라 그럽니까?
예, 예, 꼭, <laughs> 예.
아, 그거 만들듯이 완전히 말라 들어가 버렸네.
요, 요 같이 열어치고, 예, 신앙,
어. 시나노는 이게 몇 평 정도 됩니까?
요, 신앙은 한 삼백 평인데, 예, 삼백 평인데, 요는, 주소는 백, 한, 한 사오십 조 될랑가.
삼백 평. 나무는 예. 아, 백오십 주 정도에.
예,
아, 아, 제가 이제 사장님 벌써 한 다섯 번 정도 뵀잖아요.
예.
이제 살포하기 전부터 해갖고 와서 뵀는데, 진짜 제가 사, <laughs> 사장님한테 많이 배웁니다. 요번에 사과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진짜 농사일기를 삼십 년 이상 쓰셨다 하고, 처음부터 아, 한 다섯 번 정도 살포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 먹는 분들이, 저도 지금 여러분들이 가져가셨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이 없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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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제일 처음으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사장님, 아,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인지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일부러 왔거든요.
그리고 저, 농사를 못하니 상품을 만들 그러면 투자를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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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투자를 하는데, 이, 뭐, 이거 좋다 소리 듣고 모두 뭐 의심을 해갖고, 뭐 좀 쳐보고, 그리고 한두 번 쳐갖고 효과 탁 날 때서 뭐, 뭐, 그, 뭐, 비상한 인상에, 예, 예, 그런 것이, 그러니까 가서 한 번, 두 번 쳐갖고 조금 눈에 띄게 조금 효과 있으면, 아, 이걸 믿었고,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 쳐줘야 안 되겠네.
예, 예, 예. 그거는 비상이나 마약이죠, 완전히. <laughs> 예, 예, 예. 아, 아유, 제가 오늘 많이 배웠고, 예.
예.
오늘 하여튼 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니요.
예.
저, 제가 고맙죠. 저, 그래도 사장님 인연으로, 그래도 후년부터 농사 짓는데 자신감이 생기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 자신감은 돈으로 환산이 안 되죠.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아, 이거, 이거, 농사 지어갖고, 뭐, 이거 수확할 물을 떼서, 뭐, 벼도 그렇고, 모든 농작물이 뭐, 한꺼번에 일 안 잡히면, 그 허무함은 말할 수가 없지요.
예. 예.
돈을 떠나갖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상품이 되고 잘 되면은, 그거 농사 짓는 사람은 그것이 더 뭐 바라고 더 <laughs> 바랄 게 뭐 있겠어요.
예. 아이고, 예. 말씀도 너무 잘하십니다.
아, <laughs>
<laughs> 예, 하여튼 뭐 고맙습니다.
아니, 제가 고맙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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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훈년에는 왜, 뭐 잘, <laughs> 훈년부터는 좀 일찍 좀, 예, 예방으로 좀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미리 예방으로 이제 탄저 오기 전부터 이거를 사용하면, 활용을 하면 또 농사에 더 많은 도움이 안 되겠습니까? 그지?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